네, 오늘 4월 6일입니다. 수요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오기선 어린이가 회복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조인세 장로의 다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본문은 우리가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너무나 유명한 장이기 때문에 아마 잘 기억하실 것입니다. 사랑장이라 그러죠. 사랑장, 사랑은 이라고 시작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은 이 13장은 12장과 함께 연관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12장을 지난주에 함께 나누었는데요. 12장에서는 은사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고 그 교회를 은사로 세워주시는데 그 은사를 성령님이 주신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모든 은사, 굉장히 많은 은사가 있는데 그 은사 중에 가장 큰 은사가 사랑이라는 은사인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은사가 있었습니다. 예언하는 은사도 있었고 또 병 고치는 은사도 있었고 굉장히 많은 은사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모든 은사보다 가장 큰 은사가 바로 사랑의 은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주제는 우리는 사랑의 은사를 사모해야 된다. 사랑의 은사를 받기를 사모해야 된다 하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네 가지를 먼저 같이 한번 볼 텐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크게 네 가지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랑이 없는 은사는 가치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자, 1절부터 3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방언하는 것도 천사의 말을 하는 은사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괭가리와 같다. 이렇게 말하죠. 그 다음에 예언하는 능력이 있고 모든 지식이 있고 심지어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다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요.
2절에서 그렇게 말하고요. 3절은 자신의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심지어 자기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방언, 또 병 고치는 은사, 예언하는 은사, 지식의 은사, 심지어 자기의 모든 것을 내어줘서 불사르게 내어줄 정도의 그런 어떤 그 열심이 있다 하더라도 거기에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이 은사는 아무 유익이 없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 은사의 유익, 은사를 주신 목적이 뭐냐 하면요, 그것은 교회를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교회를 세운다는 말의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섬기고 있는 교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실제로 살아계시며 하나님께서 교회 가운데서 함께 하시고 교회를 축복하신다고 하는 이 내용이었습니다. 은사가 그런 것이었습니다. 근데 아무리 많은 은사를 가지고 일을 한다 하더라도 거기에 사랑이 없어버리면 하나님이 드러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교회와 함께 하시는 것을 사람들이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사랑 자체가 하나님의 역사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거기에 반드시 하나 부차적으로 따라다니는 것이 있는데, 그건 뭐냐 하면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이 자기를 드러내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드러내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드러내시는 것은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모임 가운데 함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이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아무리 많은 은사가 있어도 그 은사가 드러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죠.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있어야 되는데 사랑이 없으면 아무리 많은 은사를 행한다 하더라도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을 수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이 없는 은사는 어떤 거냐면요, 그리스도를 나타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나타내 보이지 못합니다. 사랑이 없는 은사 안에는 그 교회 가운데 기도의 응답이 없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다툼이 사라지지도 않습니다. 은사를 많이 행하는데 교회 가운데 다투고 싸우고 하는 일들이 끊임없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가 그랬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실제로 은사가 굉장히 많은 교회였습니다. 근데 사랑이 없었어요. 그래서 서로 다투고 싸우고 하는 일이 끊임없이 그들 가운데 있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전에 교회에 있을 때 교회에 이제 어떤 집사님이 계셨는데 이 집사님은 기도를 많이 하시는 분이세요. 기도를 참 많이 하세요. 기도 아주 바쁜 일을 하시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를 참 많이 하셨는데 어느 날 이제 교회에서 성경 공부를 하는데 그 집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기가 지난 한 주 동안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자기에게 그 말씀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걸 좀 나눠도 되겠느냐 그래요. 그래서 저는 그냥 별 생각 없이 하시라고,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니까 얼마나 좋은 겁니까? 해보십시오. 그랬더니 이분이 그때부터 사람들을 비판하는 거예요. 거기에 함께 모였던 우리 집 교회 이제 그 교회 우리 집사님들이 계시는데 하나님께서 한 분 한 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고 하면서 그 사람의 약점, 그 사람의 어떤 그 나쁜 성격 이런 걸 막 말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중간에 중단시켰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일이 없어요. 그거는 기도하지 않아도 다 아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사람들 성격 다 알지 않습니까? 함께 오래도록 지내면 몇 번만 지내보면 아, 저 사람은 어떤 성격이 있고 어떤 약점이 있고 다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자기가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그 사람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다고 하면서 그걸 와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중간에 그만하라고 그랬습니다. 그거는 기도하지 않아도 다 아는 거다. 근데 기도하지 않아도 다 아는 우리의 서로의 약점이고 서로의 좀 부족한 분인데 그걸 하나님께서 왜 말을 하느냐고. 그럴 일은 없는 거죠. 사랑이 없는 거예요. 사랑이. 사랑이 없는 거예요. 자기의 기도, 나는 기도 많이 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셔서 자기를 드러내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거기에 사랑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듣기도 민망한 것, 그 이야기를 막 해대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이 없으면 진짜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은 사랑이 없으면 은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자, 두 번째 우리가 가지고 보십시다. 두 번째는 사랑이 가장 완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이 가장 완전합니다. 자, 8절 말씀해 보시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한다. 여기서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한다는 말이 영원히 간다는 말입니다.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거기에 비해서 예언, 방언, 지식 굉장히 좋은 거 아닙니까? 근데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수많은 은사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이런 은사들은 다 완전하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다 사라지고 없어지는 거라는 겁니다.
거기에 비해서 사랑은 굉장히 오래 가는 거죠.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한다. 언제까지나 영원하다 이 말입니다. 사랑은 영원합니다. 그러면서 9절에 보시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천국에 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예언이 필요합니까? 천국에 갔는데 방언이 필요한가요? 천국 가면 지식이라는 것이 필요 있습니까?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거기 가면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완전한 것을 주십니다. 완전한 예언, 완전한 지식, 완전한 방언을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거기 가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땅에서 예언하는 은사, 지식의 은사, 그런 것들은 다 제한적이라는 거죠. 그런데 천국에 가서도 완전하고 이 땅에서도 완전하고 영원히 끊이지 않는 것이 있는데 그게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만 생각해 보십시오. 지식이라는 것도 그 시대의 어떤 그 제한된 기간 안에서는 지식이라는 것이 완전하고 굉장할 수 있습니다. 근데 조금만 지나가면 그 지식은 쓸모없는 겁니다. 제가 얼마 전에 보니까 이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한 7, 8년 전에 한 5,000불, 한국 돈으로 500만 원이 넘는 CPU가 있었어요. 인텔에서 만든. 굉장히 그 당시 한 7, 8년 전에는 아주 뭐 굉장한 그런 기술이 들어간 그런 CPU였습니다. 컴퓨터 그 CPU인데요. 이게 7, 8년 지나니까 지금 가치가 얼마나 하냐면 10,000원도 안 된다는 거예요. 500분의 1로 떨어졌다는 거죠. 7, 8년이 지나면서 CPU 기술이 비약적으로 발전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7, 8년 전에 500만 원 하던 것이 지금은 10,000원도 안 한다는 거죠. 이게 쓸모가 없다는 거예요. 요즘은 그 7, 8년 전에 쓰던 CPU를 장착할 수 있는 그런 마더보드도 없다는 겁니다. 7, 8년 전에 5,000불 하던 것이 지금은 10불도 안 하는 거예요. 10불도. 여러분, 이게 지식이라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가면 다 사라져버리는 겁니다. 가치가 다 떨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랑이라는 것은 효용 가치가 떨어지는 것이 없습니다. 어린아이, 금방 태어난 아이에도 최고의 가치는 사랑이죠. 사랑이 아이를 살립니다. 아이가 중고등학생이 되고 청년 시절을 지나갈 때도 청소년 시절에도 사랑이 그 아이에게는 최고의 가치입니다. 중년이 되어서 장년이 되어서도 사람에게 최고의 가치는 여전히 사랑입니다. 노인이 되어서도 그 사람에게는 여전히 사랑이 필요하고 사랑이 최고의 가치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이 최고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사라지지 아니하고 영원히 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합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한다. 영원한 가치를 가진다는 것입니다. 이게 사랑의 은사라는 거죠. 자, 세 번째 보시죠. 세 번째는 하나님이 사랑이십니다. 왜 사랑이 이렇게 중요하냐 하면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13장 4절부터 7절까지 보세요. 여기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사랑장의 핵심 구절이죠. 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의 특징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사랑은 이라는 것 대신에 하나님을 한번 넣어보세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고 하나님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은 교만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은 무례히 행치 아니하시며 하나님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시며 하나님은 성내지 아니하시며 하나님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이라는 말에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집어넣으면요, 불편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대로 적용이 되고 하나님의 성품에 그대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사랑이라는 것은 곧 하나님의 성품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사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랑이시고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너희도 이렇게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구원받은 사람들만 가능한 것입니다. 보세요. 15가지입니다. 사랑은에서 여기 4절부터 7절까지 나와 있는 것 중에 이 사랑의 특징이 나오는데요. 이 사랑의 특징은 15가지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지 않으셨습니까?
아담 때부터 하나님은 참고 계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오래 참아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그 유대인들에게 얼마나 오래 참으셨습니까? 우리 시대에 하나님께서 얼마나 오래 참고 계십니까? 심지어 나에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오래 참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참으시는 분입니다. 온유하며, 온유하다는 말은요, 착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온유하다는 말은 가지고 있는 능력을 사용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얼마나 온유하십니까? 하나님은 말씀 한마디로 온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을 붙잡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놓아버리시면 세상은 다 사라져버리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지금도 온유하게 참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면, 네가 메시아면 한번 드러내봐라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자기의 능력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12군단 더 되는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어서 멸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온유하신 분이십니다. 시기하지 아니하며, 시기하지 아니한다는 말은 상대의 성공을 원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성공하고 내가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시기하지 않습니다. 누구도 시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행복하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자랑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아니한다 말은 자기 과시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자기 과시하시는 거 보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오셔서 얼마나 겸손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얼마든지 다른 형태로 오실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겸손하게 마구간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큰 말을 타고 백마를 타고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근데 나귀의 새끼를 타고 들어가십니다. 자기를 과시하지 않습니다. 자기를 드러내지 않습니다. 겸손하신 분이십니다. 교만하지 아니하며 자기를 부풀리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부풀리지 않습니다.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시며 신사적입니다. 인격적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번도 사람들에게 무례하게 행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무리 죄인이라 하더라도 예수님께서는 무례하지 아니하시고 신사적 그리고 인격적으로 사람을 대하셨습니다. 심지어 사마리아 여인도요. 간음하다가 잡혀온 여인에게도 똑같이 행하셨습니다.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한다는 것은 이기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기적이지 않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이기적이셨다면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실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같이 냄새나는 사람들과 함께 하실 이유도 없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하나하나 이야기해 보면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그대로 드러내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사랑은 은사인 것입니다. 사람들 중에 조금 사랑이 많은 사람이 있고 사랑이 부족한 사람이 있습니다. 성격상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오래 참아주는 사람도 있고요. 아주 신사적인 사람도 있고 성품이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모든 것을 다 가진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사랑의 은사를 가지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영역이고 하나님의 성품이기 때문에 사람은 절대 가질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사랑의 은사를 가지라고 말씀하시고, 우리는 사랑의 은사를 사모해야 되고 하나님께 구해야 되고 이것이 우리 안에 있기를 늘 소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셔야 된다는 거죠. 예언의 은사도 좋습니다. 지식의 은사도 좋습니다. 말씀의 은사도 좋습니다. 다스리는 은사도 좋습니다. 여러 가지 병 고치는 은사도 좋습니다. 다 좋지만 그 은사와 함께 모든 사람에게 다 예언의 은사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방언의 은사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모든 사람에게 다 함께 올 수 있는 은사가 있다는 거죠. 그게 사랑의 은사라는 거예요. 사랑의 은사와 예언의 은사는 같이 가는 겁니다. 사랑의 은사와 지식의 은사도 같이 가는 겁니다. 모든 은사를 은사답게 하는 것, 그게 사랑의 은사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신 우리 성도님들은 사랑의 은사를 하나님께 구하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사랑이 없음을 고백하시고 하나님께 사랑의 은사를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구하고 있는 것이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구해야 할 걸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들으시고 그렇게 사랑의 은사를 구하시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의 은사를 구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사랑의 은사를 더하여 주옵소서. 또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각종 은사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